교회의 시작은 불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돌단을 쌓아놓고 예배를 드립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돌단을 쌓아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돌단을 쌓아놓고 예배를 드릴 때 여호와의 불이 돌단에 임했습니다. 사람들이 성전을 지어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성전에 여호와의 불이 임했습니다. 광야에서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성막에 여호와의 불이 임했습니다. 놀라운 역사들이, 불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2000년 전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여호와의 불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돌단의 시작이 불입니다. 성막의 시작이 불입니다. 성전의 시작도 불입니다. 교회의 시작도 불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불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 가슴은 뜨거워야 됩니다. 가슴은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가슴이 뜨거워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